세상 힘들게 운동하고 바쁘게 사는 현대인이
간편하게 챙겨 다닐 수 있는데
맛있어서 졸라 씹어먹다가 혀, 혀 씹었어요.
그런 단백질을 소개해줄게. 잇더핏 프로틴 쉐이크.
초코 맛이 미쳤고 토핑이 맛집이고 다양한 맛이 있습니다.
운동하고 안 챙겨 먹으면 오히려 근손실이 생기는 거 알고 있어?
그럼 당장 내 말 듣고 이거 한번 먹어봐. 난 회원님들께 꼭 단백질이 이십 그램이 넘고 당과 지방이 높지 않은 걸 고르라고 하거든.
얘가 딱 그래.
탄수도 적당히 있어서 운동 후 챙겨주기 딱 좋아.
난 개인적으로 두유를 추천할게. 우유도 좋아. 흔드는 동안 알려주고 싶은 게 바로 토핑에 관한 거야. 이 맛잘알 모먼트가 보여?
아니 이렇게 한 게 너무 섬세하고 진짜 토핑이 전체적인 맛을 너무 살려주니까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겠더라고.
또 바로 먹어줘야겠지? 같이 일하는 민규쌤한테도 드려봤어.
토핑에서 나는 바작바작 소리를 들려주고 싶었는데 그냥 볼따구 된 사람이 돼버렸어.
음.
안에 초코 코팅이 돼 있는 초코링이 있어. 토핑으로. 이거 민규쌤도 드렸거든요?
약간 맛있네요. 코볼이 더 밀도 있는 코코볼 같아요.
음, 이게 리뉴얼이 됐대요. 초코 맛이 더 진해졌대요. 진짜 그 초코 음, 몽 같고 소화 잘 되는 걸로 유당이 없는 lacto-free 단백질이 들어갔대요.
역시 가장 큰 장점은 바쁠 때 언제든지 빠르게 먹을 수 있다는 거.
다이어트 중에도 녹차 라떼를 먹을 수 있다니. 내용물 보여드리려고 따로 빼봤어요. 나는 이게 너무 좋더라. 우유 살짝 넣고 꾸덕하게 먹는 방법은 진짜 상급 노하우임. 이 여섯 가지 종류 중에 당신들 취향 하나쯤은 있겠지. 물론 난 다 좋아. 이 미친 꾸덕함을 도대체 누가 안 좋아할 수가 있는데. 아주 싹싹 긁어불어. 한 톨도 남기지 마. 아, 또 먹고 싶다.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식단관리 쉐이크로 더 멋있어지자.